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사시소아안과센터 김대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드림렌즈 관리법과 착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드림렌즈 착용에 있어서 적절한 연령대와 착용기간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이 속한 동아시아 국가가 근시 유병률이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은 것으로 보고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한국이 가장 심각하다고 합니다. 국내 근시 유병률을 연구한 한 연구에 따르면 대도시에 거주하고 있는 이십 대 남성의 약 구십칠 퍼센트가 근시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온라인 수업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실내에서 전자기기를 가까이 오래 보는 상황 때문에 근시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자녀의 근시 억제를 위해서 드림렌즈를 고려하고 계신 부모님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보편화된 소프트렌즈와는 달리 드림렌즈는 언제부터 착용할 수 있고 얼마나 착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림렌즈의 착용 가능 연령대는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초등학생부터 성인 모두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근시 억제 치료 목적으로는 만 열 살 미만의 아이들이 주로 대상이 됩니다. 근시는 아이가 성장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같이 진행하게 되는데 주로 만 육 세부터 만 십 세까지 급격히 증가하다가 그 이후에 진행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드림렌즈는 눈이 길어지는 속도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어서 근시 진행 속도의 약 삼십 퍼센트를 늦춰줄 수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안경을 착용하지 않아도 낮 시간에 잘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육체적 활동이 많은 성장기 아이들에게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드림렌즈는 자는 시간 동안, 즉 여덟 시간 이상의 시간을 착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는 동안 착용하고 있으면 렌즈가 각막 중심부를 눌러서 근시를 줄여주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낮 시간에는 안경을 안 쓰고도 시력이 잘 나올 수 있습니다. 드림렌즈는 중간에 멈춰가면서 착용하는 것보다 꾸준히 착용하는 것이 시력 개선 효과가 더 좋습니다. 만약 렌즈 착용을 중간에 하지 않아서 수개월 동안 착용하지 않았다면 안과를 다시 방문해서 렌즈를 다시 처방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랜 기간 착용하지 않게 되면 안구의 길이나 각막의 형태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맞는 렌즈를 다시 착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통 드림렌즈의 수명기간은 일, 이 년 정도가 됩니다. 시간이 갈수록 렌즈의 재질이 마모가 되고 산소 투과율 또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일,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관리법이나 세척법이 잘못되었다면 이러한 이용기간은 더 단축될 수 있습니다. 위에 뜨는 드림렌즈 관리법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드림렌즈는 가격이 비싼 만큼 잘 관리하셔서 오랫동안 안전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장기간 동안 드림렌즈를 착용하면 시력교정 수술을 할 수 없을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드림렌즈를 착용한다고 해서 시력교정 수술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환자의 선택에 따라서 성인인 경우에도 드림렌즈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렌즈의 관리가 불편하다고 느끼신다면 그때 시력교정 수술로 전환하여도 문제가 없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렌즈를 착용하다가 시력교정 수술을 고려하고 계신 분이라면 렌즈 착용을 삼 주 정도 중단하고 검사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주 정도가 지나면 눈 상태가 원래 상태로 복귀되기 때문에 시력교정 수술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드림렌즈를 착용하면 시력교정 효과, 근시억제 효과 같은 좋은 효과들을 많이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난시의 정도나 굴절량의 정도에 따라서 착용 가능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안과 전문의와 상의한 후에 착용을 결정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림렌즈 제작 전에 필요한 검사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